안녕하십니까. 코리아 탁구교실의 주니 안준입니다. 자, 오늘 탁구교실 영상으로 찍을 것은 우리가 이렇게 그 동호인들이 공을 치다 보면 좀 초심자분 스윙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뭐 포핸드 스윙이 좀 들쭉날쭉 한다든가, 그러면 분명히 또 누군가는 그분을 이제 좀 상대를 해주거나 공을 좀 받아주시는 분들 계시죠. 근데 받아주실 때 이 들쭉날쭉한 스윙을 받아주기 위해서 같이 포핸드로 이렇게 치시다 보면 아직 그분 받아주시는 분도 포핸드 스윙이 완벽하지 않을 경우에 포핸드로 받아주시다 보면 약간 본인의 스윙이 조금 이렇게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핸드 쇼트가 가능하신 분이라면 포핸드로 받아주실 때 스윙 이렇게 막 공이 들쭉날쭉한 걸 따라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려 하지 마시고 그냥 일정하게 치라 하시고 일정하게 쇼트로 밀어주시는 게 본인의 쇼트 감각 익히거나 쇼트 스윙 연습에 도움이 되고, 또 공도 일정하게 좀 보내주시면서 포핸드 스윙을 좀 덜 망가뜨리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포핸드 치시라 하고 똑같이 밀어주십니다. 살살. 예. 그렇게 하시는 게 본인 이 스윙을 망치지 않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근데 막 본인도 아직 이게 좀 잘 안 되는데 공 받아준다고 또 쳐주신다고 공 쳐주신다고 저쪽에서 막 엉망으로 막 흔들고 막 손목 흔들고 막 공이 막 일로도 들쭉날쭉 하는데 포핸드로 잡으려고 하면 힘드니까 그냥 똑같이 스윙 하시라 하고 그대로 톡톡톡톡 밀어만 주십시오. 뭐 이걸로 이렇게 또 뭐 이렇게 갖다 하면 대주셔도 되는데 워낙 엉망인 경우에 본인 스윙도 좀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, 네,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보면 백드라이브나 뭐 백스매싱 하실 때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백드라이브를 걸라 그러면 이렇게 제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탁 제끼고 났는데 이쪽으로 공이 오면 블로킹 되면 어떡하실 거예요? 탁 제끼고 또 팍 이렇게 도실 거예요. 네. 될 수 있으면 공 가는 쪽으로 약간 라켓도 약간 봐주셔야 되고, 그러면 당기셨으면 그대로 이렇게 턴이 일로 오면 탁 잡으면 되고, 여기서 당기고 공 보고 공 가는 쪽으로 몸이 보고 계셔야 반응이 이쪽으로 오면 나가는 라켓을 그대로 당기시면서 그대로 되고, 공을 보고 계셔야 저쪽에서 일로 오면 다시 당겼다가 이게 되죠. 근데 여기서 탁, 그 다음에 이거 스윙이 이렇게 공을 당겨내셔야 되잖아요. 이렇게 약간 여기서 들어갔다 당겨내셔야 되잖아요. 이렇게 당겨내셔야 되잖아요. 근데 스윙이 앞으로 끝나는 스윙. 드라이브인데도 라켓이 약간 라켓이 당겨주지 않고 내 몸 정면에서 끝나버린다는 거죠, 스윙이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공이 당겨지기 전에 꽂혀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게 약간 이렇게 돌아 나가야 공이 약간 팔꿈치를 축으로 해가 돌아 나가야 되는데 팔꿈치를 앞으로만 뻗어버리죠. 이 팔꿈치가 요렇게 좀 요렇게 그려져야 되는데, 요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그냥 앞으로만 탁 엉켜버리죠, 스윙이. 정면으로. 약간 요렇게 약간 내 몸 바깥으로 약간 나가준다 생각하고 돌리셔야 조금 공이 더 당겨지는데 좋습니다. 여기서 탁 엉키면은 공이 좀 덜 당겨집니다. 그 다음에 손목으로만 하려고 하시는 분들. 예, 괜찮습니다. 가능. 괜찮긴 괜찮습니다. 손목으로만 해도. 예. 근데 요거보다는 약간 공이 좀 당겨져 나가는 느낌을 받으려 그러면 약간 팔꿈치 축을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손목으로만 하려 보면 여기에 힘이 어떨 때는 보면 여기 탁 꽂힙니다. 이렇게 탁 꽂힙니다. 예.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하셔도 여기 약간 묻혀서 이렇게 약간 위로 이렇게 팔꿈치가 약간 이렇게 팔꿈치가 약간 윈도우 브러쉬처럼 팔꿈치가 약간 돌아가 주시는 게 요거보다는 조금 더 딸려 올라옵니다, 공이. 물론 완전히 넣어서 이것도 해도 어차피 이렇게 돌려서 손목 쓴다 해도 팔꿈치가 턴이 되죠. 근데 그거 없이 그냥 팔꿈치는 안 쓰시고 손목만 탁 꽂으면 여기에서 탁 꽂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런 것 좀 이제 신경 쓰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커트 하실 때 또 너무 멀리서부터 이 앞에 공은 여기 떨어졌는데 여기서부터 푹 쑤시면 길게 퓨 날아갑니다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공 근처에 오셔 공 근처에 갖다 놓고, 예, 잘라주시면 조금 더 힘 조절을 잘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공은 여기 떨어졌는데 여기서부터 팍 쑤시면 길게 나가거나 하기 때문에 공격을 당할 수도 있고, 우리 포핸드 커트 할 때도 공 여기 떨어 여기서부터 탁 쏘리면 길게 나가죠. 될 수 있으면 공 떨어진 자리에 와서 요렇게 공 떨어진 자리에 와서 공 가까이 와서 공하고 거리를 좀 가까이 하시고 멀리서 하지 마시고, 백스매싱 때릴 때도 여기서부터 막 이래가 때리려 하지 마시고 공에 딱 갖다 대고 탁 때리시는 게, 이래가 확 오는 순간에 이 바람 때문에 막 공이 흔들릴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그냥 공이 떠서 짧게 온다 그러면 오른발 들어가면서 공에다 갖다 대고 당기시고, 길게 오면 공 오면 막아놓고 당기시고, 막 여기서부터 막 돌리가 이래가 막 탁 때리려 하지 마시고, 예. 일단 공을 타겟으로 잡아놓고, 라켓으로 타겟으로 잡아놓고, 타겟은 여기 있는데 여기서부터 일어나 보면 벌써 헛스윙 할 경우도 생기고 공이 뭐 낙차가 있죠. 아무리 떼고 당기는 동안 떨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 공에다 갖다 대놓고 당기시면 공을 헛치거나 이런 데 끝에 맞거나 하는 것보다는 약간 더 정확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. 포핸드도 마찬가지겠죠. 포핸드도 멀리서부터 막 여기 거 막 앞에 거 칠라 하지 마시고, 예. 그 다음에 공의 힘을 좀 빼고 살짝 놓는 부분, 그런 거는 커트 떨어지는 자리에 대고 떨어진 자리에 대고 살짝 이렇게 라켓을 떨어진 자리에서 떠오를 때 바로 살짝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면 좀 덜 나갑니다. 그죠? 근데 나오는데 뒤에서부터 쿡 쑤시면 길게 나갑니다. 들어와서 살짝 공에 대고 여기서 살짝, 여기서 살짝, 그렇게 하면 공이 조금 조금 짧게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충분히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들 많이 가르쳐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연습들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초보분들. 이거 안 하시고 그냥 무조건 상대방하고 랠리만 하려고 하신다고 해서 스윙이 늘지는 않습니다. 이 기본 스윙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막 공 치고 싶은 욕심에 누가 쳐준다고 나오라 해서 치면 스윙이 오히려 망가질 수 있습니다. 어느 정도는 요게 틀이 잡히고 나서 랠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막 빨리 랠리하고 싶으면 욕심 생겨가지고 좀 치시는 분들이 공 쳐준다고 나오라 한다고 막 좌가 나가셔도 잘 안 나옵니다. 또 여기서 잘 잡아놨는 거 밖에 나가면 공 랠리하면 막 이 들리기도 하고 막 몸이 막 쏠리기도 하고 막 이렇게 됩니다. 이 들리고, 예, 그러니까 공도 막 때리고 싶어가 막 욕심 막 생기고, 예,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처음엔 힘 빼고 요거부터 요 모양이 빈 스윙으로 계속 연습하시면서 요 틀이 잡히면 공이 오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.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앉은 상태에서 랠리 하려 그러면 잘 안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요런 폼부터 만드십시오. 다 만드시고 그 다음에 요거 놓고 치는 것도 요렇게 하면 스윙을 당겨 주십시오. 여기서 탁 이렇게 끊어버리면, 탁 끊어버리면 안 되고 힘주고 팔꿈치 빼고 그냥 슬쩍 당겨 주십시오. 처음에는 슬쩍.
요렇게. 예, 요런 부분들만 좀 챙겨주시면 초심자분들 처음에 포핸드 랠리 하시는 데는 랠리 하는 것보다 요런 것부터 빨리 연습하셔야 그 다음에 기본 볼박스 같은 거 좀 잘 챙겨 하시고 하시면 빨리 느실 겁니다. 그리고 저번에 이제 뭐 다른 구장 가서 이제 공을 한번 받아주면서 옛날에 저한테 이제 레슨 받으셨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래간만에 공을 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좀 받아드렸는데, 쇼트 받으면서 저도 이제 나름대로 요즘 이제 롱핌플 이거를 이제 한 번씩 사용해 보거든요. 그냥 공 받아줄 때 한 번씩 써보고, 드라이브 걸어라 하면 공 받아줄 때 한 번씩 써보고 뭐 이렇게 하는데, 이제 이걸로 하면서 쇼트 받으면서 계속 받고 돌리고 받고 돌리고 받고 이런 걸 해봤어요. 받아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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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조금 되더라고요. 받아주고 받아주고 이게 이제 받고 받고. 그래서 이것도 예를 들면 뭐 서비스 넣고 여기서 서비스 넣고 돌려가지고 때릴 수 있는 이런 거를 한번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돌리는 거를 조금 연마하고 있습니다. 뭐 서비스 넣고 돌려서 기다렸다가 빵, 커트 서비스 넣고 빵, 서비스 넣고 떠오르면 스매싱 빵, 서비스 넣고 돌리고 기다리고, 서비스 넣고 돌리고 기다리고. 이게 저도 롱핌플 안 쓰다가 이제 한 번씩 공 받아줄 때랑 가끔 한 번씩 써보거든요. 드라이브 연습하시는 분들한테 공 대줄 때 써보고, 서비스 넣을 때도 서비스 넣기 전에 딱 보고 돌려놓고 던지고 뭐 이런 것도 있고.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제 뭐 아직 이거는 완전 생초보죠, 생초보. 이제 새롭게 이제 뭐 감도 잡아야 되고 뭐 터득해야 되고 하니까, 백핸드는 좀 이렇게 당기면 약간 나가던데 포핸드는 조금 더 붙여놓고 당겨야 돼. 포핸드는 조금 걸리네. 조금 더 잡아놓고 해야 돼. 넣고 돌리고 기다리고 빵. 넣고 돌리고 기다리고 빵. 예.
그 다음에 우리 탁구장에 보면 이제 이렇게 공을 잘 받아주시는 분도 계시고 자기 스윙 베린다고 해서 공을 또 안 받아주시는 분들도 계시죠. 간혹 구장에 보면 다 치는 성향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너무 막 가르쳐주고 싶어서 코치보다 더 관장보다 더 열심히 가르치시는 분도 계시죠. 예. 막 본인이 옛날에 못 배웠던 거를 막 이제 좀 공을 치게 됐을 때 못 치시는 분 안타까울 때 있죠. 맞습니다. 막 더 하나로 더 가르쳐주고 싶고 막, 예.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코치나 관장이 가르치는 부분하고 조금 어긋나거나 좀 다를 때 그거는 나 조금 잘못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 초보분들 공 치실 때는 항상 욕심을 조금 버리셔야 됩니다. 일단 처음에 폼 잡힐 때까지는 막 다른 사람들 막 치는 거 랠리하고 싶고 똑딱똑딱 치고 싶고 막, 예, 나는 왜 이래 안 될까 그럴 겁니다. 근데 본인도 분명히 늘고 있습니다. 늘고 있는데 본인 기준이 이제 막 한 달, 갓 한 달, 뭐 두 달 쳤는데 막 5년, 3년 이상 치는 분들하고 막 비교가 되면 안 되겠죠. 그분들 보면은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? 아닙니다. 잘 되고 있지만 그분들은 그동안 쳐왔고 랠리가 되는 것이고 본인은 이제 시작하고 이제 기본 틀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안 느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지금 주말에 한 번씩 가는 교회 레슨에서도 보면 주말에 한 번 가니까 한 달 다 해봤자 4번이에요. 30분 정도씩, 뭐 25분에 30분 정도씩 하는데, 그렇게 해서 작년 여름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뭐 4, 5개월이 지나갔죠. 예. 7, 7, 8, 9, 8, 9, 7, 8, 9, 10, 11. 예, 뭐 다 뭐 빠질 때도 있고 막 이러니까. 근데 이래 보니까 되게 운동신경이 없으신 분도 꾸준하게 하시면 늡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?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? 욕심이 막 생기면 막 마음만 조급해지고 막 남들은 다 막 저 진도가 적어 나가는데 나는 왜 아직까지 포핸드 하고 있을까? 이렇잖아요. 근데 코치가 보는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다른 거 진도가 나갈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하고 있는 겁니다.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뭐 누구는 더 잘 가르치고 누구는 못 가르쳐서가 아닙니다. 사람마다 다 그 운동신경이나 받아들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코치가 이렇게 뭐 하는 대로 따라오면 빨리 늡니다. 그래서 안 그래도 저번에 보니까 제일 스윙이 늦었다면 늦고 좀 감이 되다가 안 되다 이랬던 분인데 요 근래 지난주에 레슨을 해보니까 스윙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잘 이해하고 백핸드 쇼트가 안 돼가지고 쇼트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이런 식으로 쇼트를 이렇게 공이 오면 이렇게 좀 밀어내면서 이렇게 앞으로 보내야 되는데 옆으로 이렇게 라켓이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근데 이제 자꾸 이제 설명하고 해서 지금은 이제 공이 다 넘어와요. 랠리도 되고 포핸드도 또 힘있게 좀 힘도 붙었고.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. 다 때가 되면 또 실력도 올라가고 너무 욕심내고 힘을 주고 오히려 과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 또 오히려 스윙이 베려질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힘 빼시고 편안하게 이런 연습들 하십시오. 라켓 없어도 연습하실 수 있잖아요. 라켓 없어도 가볍게 그냥, 예. 백핸드도 뭐 가볍게, 예, 연습하시고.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항상 꾸준한 사람이 결국은 실력이 향상되더라고요. 처음에 이렇게 기본 스윙이 좀 돼가지고 스윙하던 사람도 계속 좀 빠지고 안 하면 제일 늦게 뒤에서 제일 안 되시던 분들이 나중에는 결국 더 폼도 예쁘게 나오고 랠리나 이런 것도 잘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꾸준하게 좀 본인이 이 탁구를 배우고자 한다면 좀 묵묵하게 꾸준하게, 그 다음에 코치나 관장님 얘기에 잘 귀 기울이시고, 막 하다 보면 간혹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. 데리고 가가지고 공 쳐준다 그러면서 스윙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고 막 가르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레슨 받는 거하고 안 맞으면 약간, 아, 네, 레슨은 코치님한테 받을게요. 공만 조금 받아주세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막 여기서 갔는데 스윙 와 그렇게 하노 하고 뭐 스윙 이렇게 하라고 막 가르치시는 분들로 인해서 혼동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장 내에는 어떤 데 가면 벽에다가 코치 관장 외에 레슨 행위 금지라고 써붙이는 곳도 있죠. 예, 왜냐하면 그런 어떤 트러블을 좀 없애기 위한 겁니다. 레슨 막 한참 잘 가르쳐놨는데 밖에 데리고 나가가 스윙 그래 하면 안 된대 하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. 간혹. 예. 그냥 받아주시는 분들도 스윙 뭐 포핸드 그리고 이제 뭐 배우고 있는 정도만 알려주십시오. 너무 많이 막 저기서 아직까지 막 이거 하고 있는데 막 커트 서비스 하고 뭐 막 이런 거 막 가르친다고 그게 금방 그렇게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. 본인이 막 가르쳐 주고 싶어서 막 하는 거는 이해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코치나 관장님들이 이렇게 보면 이 사람은 이제 커트하고 포핸드 스매싱 때리고 커트하고 드라이브 땡기고 이런 시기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 포핸드가 흔들리고 포핸드 자세가 막 뒤집어지고 하는데 거기서 뭐 서비스 넣는 거 막 레슨하고 밖에 나가고 서비스 레슨 서비스 하는 거 가르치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분이 그게 팍 늘지는 않습니다. 또 서비스를 해야 될 때는 또 서비스를 할 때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공에 대한 감각이나 이런 거를 익혀야지 또 서비스가 되는 거고 커트가 되는 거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본인이 보기에는 본인이 하면 본인이 가르치면 이 사람이 다 따라올 것 같지만 그렇진 않습니다. 다 어느 정도의 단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러니까 구장에서 공을 사람들한테 공 받아주고 이렇게 친절하게 받아주시는 분들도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예. 본인이 막 이 사람 막 애끼고 싶고 이 사람 좀 빨리 늘게 하고 싶어서 한다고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구장에 있는 관장님이나 코치님하고의 어떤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고, 또 괜히 이 사람도 저기서 스윙 이렇게 하라 했는데 밖에 나오니까 또 이렇게 하라 그러네. 예, 혼돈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하셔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